제십일 품 지신호법품 견뢰지신의 서원. 그때, 그때 단단하고 굳센 땅의 신인 견뢰지신이 부처님께 사례하였다. 세존이시여, 제가 옛부터 한량없는 보살마하살을 우러러 뵙고 예배하였사온데 모든 보살님께서는 불가사의한 신통력과 지혜로서 널리 중생을 제도하시지만 이 지장보살마하살은 모든 보살들보다도 서원이 더 깊나이다. 세존이시여, 이 지장보살마하살은 저염부재에 큰 인연이 있나이다. 문수보현관음 미륵보살 또한 백천으로 형상을 나투어 육도의 중생을 제도하시나 오히려 끝이 있사온데 지장보살마하살은 육도의 모든 중생을 끝없이 교화하시니 서원을 세운 겁수는 백천억 강하의 모래알수와 같나이다. 세존이시여, 제가 살펴보건대 현재와 미래의 중생이 살고 있는 곳에서 남쪽으로 정결한 땅에 흑돌대나무로 집을 만들고 거기에 지장보살의 형상을 그리거나 금은동철 등으로 지장보살의 형상을 조성하여 모시고 향을 사르고 공양하며 우러러 예배하고 찬탄한다면 이 사람은 사는 곳에서 근 열 가지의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것이 그 열 가지인가 하면 토지에 풍년이 들 것이며 집안이 언제나 편안하며 조상들이나 죽은 가족들이 천상에 나며 살아있는 가족들의 수명이 더 늘어나며 구하는 것이 뜻대로 이루어지며 물이나 불로 인한 재앙이 없으며 재물이 헛되이 소모되는 일이 없으며 나쁜 꿈이 없어지며 외출하거나 집에 돌아올 때 신장들이 보호하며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나게 되나이다. 세존이시여, 현재나 미래의 중생이 만약 거주하는 적당한 장소에서도 그와 같은 공양을 올리면 이와 같은 이익을 얻게 되나이다. 견뢰지신이 다시 부처님께 사례하였다. 세존이시여, 미래세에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거주하는 곳에서 이 경전과 보살의 형상을 보고 이 경전을 독송하고 보살님께 공양하면 제가 항상 밤낮으로 저의 신통력을 다해 이 사람을 보호하여 물불도적과 크고 작은 행액 등 나쁜 일들이 모두 다 사라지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견뢰지신에게 이르셨다. 견뢰지신이여, 그대의 신통력은 모든 신들이 미치지 못하니라. 왜냐하면 그대는 염부제의 토지를 모두 지키고 있고 초목이나 모래, 돌벼, 삼대 갈대, 곡식쌀, 보배도 땅으로 인하여 있는 것이니 이 모두는 다 그대의 힘을 잇고 있는 것이니라. 그리고 또 지장보살에게 공양하는 공덕에 대하여 그렇게 찬탄하니 그대의 공덕과 신통은 저 보통의 지신들보다 백천배가 되느니라. 만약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에게 공양하고 이 경을 독송하되 다만 지장보살 본원경에 의하여 단 한 가지 일이라도 행하는 자가 있다면 그대는 마땅히 근본 신통력으로 그를 보호하여 온갖 재해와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귀에 들리지도 못하게 할 것인데 하물며 그들의 피해를 보게 하겠느냐. 또한 그대 혼자만이 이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제석천과 범천의 권속들이 다 이 사람을 보호하리라. 어찌하여 이와 같은 성현들의 보호를 받게 되는가 하면 이는 다 지장보살의 존성에 애경하고 이 지장보살 본원경을 독송한 까닭이니라. 이 사람은 마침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반드시 열반의 즐거움을 얻게 되느니라.